네, 오늘 마태복음 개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에서 강조하는 부분 중에서 특별히 공동체라고 하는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복음서 중에서 마태복음에만 교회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나온다고 했는데, 결국 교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에서 볼 수 있습니다. 구약의 교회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 자체를 교회라고 보았습니다. 근데 신약에 오게 되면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있는 사람들의 모든 그 모임, 한 사람 한 사람을 교회라고 봅니다. 그래서 결국 구약 신약을 통틀어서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성경을 볼 때 예수님께서도 강조하셨고 사도 바울도 하나님 나라를 강론했다, 이런 표현들이 나오는데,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신약 성경을 쭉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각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되면 그 가운데 이제 교회가 보이게 되는데요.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부르시면서 그 제자들의 공동체를 교회로 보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제자 공동체에 나타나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관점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이 공동체의 대강령이라고 할 수 있는 그 기준이 바로 산상수훈 설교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에서 7장까지 산상수훈, 산상설교 이 부분이 나오는데, 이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불러 모으신 그 제자 공동체의 윤리 강령이다, 이렇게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5장 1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이렇게 말합니다. 산 위에서 제자들을 불러 모으시는 장면을 보게 되는데, 이것은 구약 이스라엘 공동체, 특별히 광야에 있었던, 광야를 지나갔던 그 이스라엘 공동체의 모습과 아주 비슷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게 되면 두드러지는 특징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 구약의 율법을 재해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살인하지 말라, 이런 것이 나오는데, 이전에 율법학자들이나 랍비들은 어떻게 가르쳤습니까? 그 살인 행위로만 안 죽이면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미워하기만 해도 살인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재해석해 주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이 원리를, 공동체의 원리를 여기서 깨닫게 됩니다. 간음하지 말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제 여자를 보고 그랬는데, 이제 보는 것, 이렇게 see, 영어로 see, 보다라고 하는 것은 괜찮아요. 하나님이 눈을 주셨고 눈으로 보는 것이죠.
근데 보고 끝나면 좋은데, 그 아름다움을, 어떤 매력을 보는 것은 좋은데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보는 것을 통해서 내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내 인격으로 담아서 다시 보는 것입니다. 내 욕망으로 보는 것이죠. 이걸 look at, 이렇게 주시해서 보는 것을 말합니다. 이게 이제 1단계 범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눈으로 주시해서 본 그것이 우리에게 성적 충동을 일으키고 또 그것을 채우려고 하는 그런 동기로 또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마음에 담아두고 있는 것, 그것을 지우지 않는 것, 이게 바로 죄라는 것이죠. 그래서 행동으로 옮기기 전에 나의 내면 상태를 관리하는 것이 원래 율법을 주신 십계명을 주신 의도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이 해석하신 부분입니다. 근데 이러한 내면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능하냐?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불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종교에서 이것을 다스리기 위해서 수행을 하고 도를 닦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런 부분을 통해서 일종의 수련이 좀 되고 이 행동으로 나오려고 하는 그 충동을 억제하는 차원까지는 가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 속에서 일어나는 이 충동 자체를 사라지게 하지는 않습니다. 결국 누르고 누르고 억제하고 억제하다가 어느 순간 이게 폭발하게 되면 충동 앞에 무너지게 되죠. 무너지는 것은 시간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해석에 의하면 너희는 율법의 전통에 의해서 십계명을 그렇게 해석을 했다. 바로 행위 계명으로 해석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다. 나는 아니다. 나는 마음 계명으로 본다. 마음으로만 그렇게 해도 너희는 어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공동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주신 이 수준이 훨씬 높고 훨씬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이 뭐냐면, 야, 나 같은 사람은 천국 가기 어렵겠구나. 하나님 나라 백성 되는 것이 만만한 일이 아니구나. 나는 틀렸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데 이게 바로 예수님의 의도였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은 이 율법을 단순히 행위적으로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요 차원에서 가져간 것이 아니라 율법 준수의 기준을 확 높여 놓으심으로 인해서 인간의 노력, 인간의 의지, 인간의 방법으로는 절대로 스스로 하나님의 의에 도달할 수 없구나 라는 데까지 도달하도록 만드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력으로는 의롭게 되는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 예수님의 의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절망을 깨닫게 하는 것. 그래서 그 절망 가운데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 또 쐐기를 박으셨어요. 마태복음 5장 20절에 보시면 뭐라고 돼 있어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건 또 무슨 말씀이에요? 바리새인과 서기관, 그들보다 더 나은 의를 보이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더 나은 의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더 나은 의라고 하는 것은 다름 아닌 예수님의 의를 말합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몸부림쳐도 안 되는 그 부분을 예수님이 가능하게 하신다. 예수님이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심으로써 가능하게 되었다라는 것이 마태복음에서 아주 중요하게 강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의가 있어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산상수훈 예수님의 가르침의 핵심 진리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의, 예수님의 의. 그래서 그 의를 받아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된 제자 공동체, 그 제자들, 하나님 나라 백성들 사이에 어떤 공동체가 실현되어야 하느냐라는 것이 마태복음에서 강조하고 있는 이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자, 예수님도 처음에는 유대인을 대상으로 사역을 하셨어요. 제자들에게도 유대인에게 먼저 나아가라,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에게 먼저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들이 거절하죠. 복음을 받아들이기를 거절하니까 구속사의 그 다음 수순으로 이방인들에게까지 이 복음이 허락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참 이스라엘로서의 교회 모습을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마태복음이 어떻게 시작하는가 보면 족보로 시작한다 그랬죠. 근데 족보도 그냥 족보가 아니라 1장 1절에 이 족보의 가치, 족보의 개념을 설명하고 있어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렇게 하면서 마태는 그의 복음서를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으로 시작한다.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다라는 걸 얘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의 자손이냐 이것을 말씀하는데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아브라함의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히브리적 개념으로 아들, 자손, 이것은 다 같은 말입니다. 왜 처음부터 예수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을 밝히고 있는가? 이에 대해서 몇 가지 이유를 살펴보게 되는데, 첫 번째는 유대인들에 대한 관심 때문이에요. 예수님도 마태복음 1장 21절에 예수의 이름의 뜻에 나와 있는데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기 백성에 대한 예수님의 그 강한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동방박사들이 와서도 유대인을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유대인의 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면 이 유대인들의 지도자들로부터 예수님이 배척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인 유대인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인 예수를 버린 것이죠. 배척한 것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이제 이방인에 대한 관심으로 마태의 관심이 넘어가게 되는데, 이것은 마태복음 전체에 걸쳐서 여러 번 반복되고 있는데, 먼저 세례 요한이 했던 설교를 보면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요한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자기에게 나오는 것을 보고 너희는 우리가 아브라함을 아버지로 가지고 있다고 속으로 말할 생각을 하지 마라. 왜냐하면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하나님이 이 돌들로부터 아브라함에게 자손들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요한이 말하는 이 돌들이라고 하는 건 다름 아닌 유대인 이외의 이방인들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임을 상실할 위험성 앞에서 이제는 이방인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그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사역을 쭉 보면 그 백부장 이야기하는데, 백부장은 이방인이에요. 이방인에게 하신 말씀, 그때 하신 말씀 뭐냐면 8장 11절에 나오죠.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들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을 것이나 그 나라의 아들들은 바깥 어두운 데로 쫓겨날 것이다. 그래서 이것이 또 어디로 이제 연결되냐면 이제 모든 민족을 향한 예수님의 관심으로 연결됩니다. 부활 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라, 이 마지막 지상 명령을 말씀하셨다고 그랬죠. 근데 모든 민족을 언급하는 것은 복음서의 서론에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언급하는 것과 일맥상통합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죠? 열국의 아버지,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적 이스라엘의 아버지가 아니라 열국의 아버지라는 이름을 아브라함, 그 이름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민족들이 그 아브라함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모든 민족이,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하여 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은 결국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그것을 성취하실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그리스도의 교회, 그래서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중심이 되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이방인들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는 것은 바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가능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대한 설명을 하려면 반드시 그 기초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셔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는 것이고 그리스도께서 세상 끝날까지 이 교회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는 굉장히 영광스러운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셨을 뿐만 아니라 교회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측면은 교회의 현재성과 관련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의 교회는 혼합체라는 것이죠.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포도원 비유해 보면 9시에 온 사람, 11시에 온 사람, 1시에 온 사람, 오후 3시에 온 사람, 5시에 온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어떤 혼합성을 또 보이냐면 알곡과 가라지가 이 교회 안에 그대로 존재합니다. 악한 자, 선한 자, 양과 염소.
근데 이 혼합성은 언제 구별이 되느냐? 마지막 날 심판 때 비로소 정리된다는 것입니다. 오직 마지막 때에 그것도 심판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실 것이죠. 그래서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불에 태울 것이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 현재적으로는 예수님께서 그 교회 공동체와 함께 하셔서 그리고 임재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또 그 자손들에게 주셨던 은혜와 축복이 그대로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내가 보라, 나의 언약이 너와 함께 있다 이렇게 약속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에 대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사역, 이것을 정리하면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교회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임마누엘 이렇게 시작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예수님의 교회에 대한 설교에서 그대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돼요. 마태복음 18장 20절에 두세 사람이 나의 이름을 위하여 모인 곳에는 내가 그들 가운데 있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교회를 구성하는 정족수가 예수의 이름으로 모이는 두세 사람, 그 가운데 예수님이 함께 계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떠나시며 승천하시면서도 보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그 예수의 공동체를 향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죠. 교회와 세상과의 관계는 네 가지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우리는 부름받은, 세상에서 불려진 교회다라는 것이고, 그런 반면에 또 우리는 세상 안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또 세상과 때로는 우리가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세상으로 나아가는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런 여러 가지 교회에 대한 공동체에 대한 그림이 마태복음 구석구석에 전반을 흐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강조점으로 찾아서 마태복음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